FC 치어리더 김도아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레올걸스 장은유입니다. 오늘 경기도 이길 수 있게 같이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 화이팅!
네, 좋습니다. 서울이랜드! 좋습니다. 한 번 더! 서울이랜드! 네, 좋습니다. 이 박수 소리 그대로 우리 서울이랜드 응원콜 가겠습니다. 양손 들고 박수 4번 SEFC 함께 갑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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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더 크게! 한 번 더! 자, 좋습니다. 이어서 갑니다. 서울이랜드 응원콜 함께 갑니다. 서울이랜드! 더 크게! 마지막! 박수 박수! 자, 우리 팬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조금 더, 한 번 더 빠짐없이 함께 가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양손 들고 세 번째 응원콜 함께 갑니다. 서울! 박수 박수! 자, 경기 중간중간에 이 응원콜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. 그때마다 우리 팬 여러분들 힘찬 박수 소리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골 함께 갑니다. 박수 박수 박수! 네, 좋습니다. 이번에는 그대로 이번에는 우리 서울이랜드 응원과 함께 가보겠습니다. 다 같이 클래프 펼쳐주실 수 있도록 양손 들고 한 번 더 빠짐없이 서울의 노래 함께 갑니다. 자, 오늘 경기 우리 서울이랜드 승리를 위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 선수들 보일 수 있도록 함께 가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신나게 갑니다.
자, 다 같이 오른쪽부터. 자, 다 같이 위아래로 위아래. 자, 다 같이 클래퍼 접어서 박수 칠 준비. 서울이랜드! 다 같이 박수! 자, 서울이랜드의 승리를 원하시는 만큼 양손 들고 자, 다시 한번 클래퍼 펼쳐서 갑니다. 소리치고 외쳐! 서울이랜드 화이팅! 자, 이어서 가겠습니다. 아직도 클래퍼 안 들고 계신 분이 계시. 자, 이번에 앞뒤로 합니다. 앞, 뒤, 앞, 뒤. 자, 다시 한번 클래퍼 접어주시고 오늘 경기 서울이랜드의 승리를 원하시는 만큼 자신의 가장 큰 박수 소리 함께 가보겠습니다. 양손 들고 다 같이 박수! 서울이랜드 화이팅! 네, 좋습니다. 우리 팬 여러분들의 응원의 박수 소리 경기 끝날 때까지 우리 선수들에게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